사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후회하냐고요? 뭐 후회를 합니까? 저 유격왕 출신인데. 아무 택시 없나? 아, 어, 장난 이거 장난. 갑시다 갑시다.
No era un lugar para una niña de mi edad, con solo cuatro años enfrente.
어, 어, 오, 오. 자기야, 아. 그리고 일단 이렇게 걸으면서 아침에 먹었던 거를 좀 소화를 시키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 길거리에서 서민들이 먹는 음식, 그냥 우리나라로 치면 떡볶이, 김밥 이런 거를 점심으로 일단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녁에는 이제 태국의 그 royal food, 왕실, 왕실의 음식, 정통 왕족 음식들을 한번 먹으면서 비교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완전 태국 도심이다, 여기 방콕. 방콕의 진짜 도심. 아, 이런 데서 모자 하나 사야 되는데 시장 가서 사는 게 더 낫겠지? 저는 한 모자 한 사천 원에 사고 싶거든요. 일단 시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시장 걸어서 가야겠다. 반대로 가고 있었네. 제기롤. 사람들 뭘 되게 많이 사 먹네. 아, 이렇게 직장인분들은 이런 데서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하는 것 같아요. 그냥 줄 서가지고. 여기가 지금 방콕 중심지라 그런지 교통체증도 엄청 심하고 다 직장인들이 엄청 많은데, 그래서 다들 식당에서 밥 먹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싸게 싸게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하고 있는 와중에 어떻게 식당 가가지고 뭐 어떻게 기다려서 먹고 그렇게 가겠어요. 버스다. 태국. 아이고, 마약에 취하셨네 저 형님. 아이고야. 참고로 태국은 대마가 합법입니다. 그래가지고 길거리에서 그냥 포장마차처럼 그렇게 대마 가게가 진짜 많고 그냥 아무나 피, 사서 필 수 있어요. 한국 사람은 당연히 불법인데 피면 안 되죠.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애초에 비흡연자니까 건들지도 않으니까. 예, 이제 사십사 분 남았네요. 사십사 분 동안 더 걸어봅시다. 여기는 지금 방콕의 시암지구고요. 제가 지금 가는 곳은 붐비는 지역이라고 해서 가는데 여기가 빠뚜남 시장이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가가지고 한 뭐 좀 먹고 그냥 과일도 먹고 싶고 한 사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후회하냐고요? 뭐 후회를 합니까? 저 유격왕 출신인데 이 정도 걷는 걸 뭐 후회를 해요? 아무 택시 없나? 아, 어, 장난 이거 장난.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쭉쭉쭉쭉 걷는 거요. 예, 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은 태국의 여름입니다. 그리고 우기라 가지고 언제 비가 쏟아질지 몰라요. 그냥 비 까짓 거 그냥 맞겠습니다. 그냥 유격왕답게. 진짜 뭐가 되게 많다. 와, 매연도 장난 아니고 진짜로 뭐 좀 먹어야겠다 이제. 와, 맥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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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모자 좀 사야겠습니다. 이거는 안 되겠어. 모자 파는데 찾았습니다. 아무거나 그냥 사서 써야겠다. 이건 안 되겠다. สวัสดีค่ะ. Do you have a hat? Hat? 어, 이거 귀엽다. 저 되게 귀엽네. So cute. This, this, how much?
Hundred baht.
one hundred baht?
Yeah.
어, not fifty baht?
seventy baht? No? eighty baht? eight baht. No discount? 오케이, 오케이. Bye bye. 안 되면 안 사야겠지. 시장 가서 산다. 어, 모자 있다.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How much? two fifty? 아, too expensive. Too expensive. 어, 아, 선생님 불쌍한 척 하세요, 선생님.
How much?
어, 어, I wanna. 아, 근데 저건 좀 이쁘니까 Thailand, Thailand. 오, Thailand.
Yeah, Thailand.
오, Thailand.
Ooh, Thailand.
오. one hundred fifty, no?
นี่เฮียคือปากให้
one hundred fifty.
ให้
No, one hundred fifty. one hundred fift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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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 want to try. 어, good? Good?
Where are you from?
어, Korea.
Sorry. Oh, sorry. I think you Japan.
Korea. 오, good?
Beautiful, good.
Good. one hundred fifty, okay?
Ah, okay, money, mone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money, no honey.
오케이, 오케이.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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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Korea.
Korea, Korea good. South Korea.
Yeah, this one. This fifty, this fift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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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one hundred.
Yeah, yeah.
You can have a lunch. 어, 어, Thailand is good. Bye bye. 사, ขอบคุณครับ. 타일랜드 모자 획득. 바로 사버렸다. 타일랜드. 누가 봐도 태국 갔다 온 사람. 이것도 뭔가 비싸게 산 느낌인데? 백 바트 부를 걸 그랬나? 흥정 아직 멀, 멀었다, 나 아직. 그리고 심지어 저는 제가 좀 소두인데도, 분명 소두인데? 저 진짜 소두거든요? 근데 이거 왜 좀 손오공 마냥 좀 쪼이는 느낌이냐? 아, 과일, 과일 좀 먹어야겠다. 여기 과일들. 뭐 먹을까, 과일. 아, 아 잠깐만, 이거 코코넛 먹어야 될 것 같은데? One coconut 해야겠다. สวัสดีครับ. One coconut? One coconut. 오케이, 오케이. 백 바트. 오, good, good. In Korea, Korea, Korea. 야. 어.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와. 와. It's good. Good, good, good coconut. 와. It's okay, it's okay. No coconut in Korea.
Korea no coconut.
No Korea, 아, coco, no coconut in Korea.
Yeah. อร่อย
아, <laughs> อร่อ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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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อร่อย. <laughs> 어, 진짜 시원하네, 코코넛. 와, 갈증이 싹 해소됩니다. 갈증이 싹. 와. Can you cut this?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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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십 바트면은 삼천, 삼천이백 원, 삼백 원 그 정도 할걸요? 구십 바트. 음. It's good. 네, good. Good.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Good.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진짜 코코넛 이런 거는 진짜 한국에서 못 먹어. 이런 건 바로 뭔가 찐 현지인들이 밥 먹는 곳을 찾은 것 같거든요. 자, 이런 데서 먹으면 딱일 것 같아. 느낌이. 오, 뭔가 수육의 그런 느낌이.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밥 이런 거 먹어봐야겠다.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예. 더워 죽겠다. 아. 진짜 밥은 현지인들이 먹는 데서 먹어야 돼. 얼마냐? 그래, 안 비싸, 안 비싸. 그래도 영어는 써져 있어서 다행이다. Is this menu?
Yeah.
It's good?
Good.
Good.
Yeah.
Uh, not spicy, please.
Ah, okay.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드디어 약간 이제 점심 먹을 때 됐으니까 이제 약간 서민 음식.
Sorry. Would you like some drink?
어, no, it's okay.
Drink.
Yeah. 그러니까 한국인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원하던 이런 로컬 식당에 왔고, 그리고 가격도 별로 안 비싸요. 한 끼에 구십 바트면은 이게 한 삼천 원대 초반이니까 그렇게 생각했던 것보다 비싸지 않고 족발덮밥입니다. 네, 이게 진짜 평소 서민들이 먹는 그런 그 정도의 가격대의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백 바트도 안 하는 거니까 제가 이, 이 모자를 백오십 바트에 샀는데 이거 제가 볼 때 백 바트에도 살 수 있어요. 무조건. 저녁 때 이제 이거는 하나 한 삼천 원대 초반짜리 음식이고 이제 한 사만 원, 사, 오만 원 정도 써서 어, 로얄 음식, 왕실 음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식당이나 가정집에 다 이렇게 왕들이 다 있어요. 왕들이. 이렇게 진짜 거의 신성시하고 숭배하고 그 정도입니다. 왕족의 대접을 받으면서 이따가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나오는 밥도 기대가 되네요. 족발덮밥 시켰습니다. Not spicy로. 아, 나왔다. 밥이 나왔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고기 삶은 거하고 밥하고 egg 이렇게 돼 있네요. 바질 같아요. 바질, 고기 한약재나 그런 냄새가 나더라고요. 밖에서 달달한 그런 냄새가. 이렇게 밖 풍경 보면서 먹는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궁금하다.
I think
와. 와, good. Good. 와, good. Good. 와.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코리아.
Oh, Korea.
어.
Korea.
코리아. Yeah. South Korea. Korea. 손흥민, 손흥민. 아, 손흥민. 예. 코리아라고 말하면 어딘지 모르셔도 손흥민 말하면 어느 나라인지 아는 게 너무 한국이 너무 대단하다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맛있는데요? 고기가 엄청 야들야들하고 진짜 잇몸으로 씹어도 돼. 잇몸으로 씹어도 그 정도야. 바질도 향긋하고 약간 not spicy라고 했지만 약간 매콤하고 진짜 밥도둑입니다. 엄청 맛있습니다. 태국식 수육덮밥 한국에서도 먹어봤는데 한국에서는 진짜 뭐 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뭐 만 원대 초반도 많긴 한데 여기서는 진짜 삼천 원이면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심지어 더 맛있어. 서민 음식이 이렇게 맛있다니. <laughs>
เกาหลีไม่มีรสชาติแบบนี้ Thank you.
네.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이렇게 태국 아주머님들, 태국 레이디분들 마음까지 다 섭렵해 버렸습니다. 제가 아주머님들이 떠나지 못하게 붙잡으면 어떻게 할지 지금 걱정되네요. 아, 잘 먹었다. 와, 다 먹었어 완전. 아, 네. 아, 칠십 바트? 어, 미쳤는데? ขอบคุณค่ะ. Have a nice day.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Have a nice day. ขอบคุณค่ะ. 여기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Bye bye. Bye bye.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어, 진짜 맛있네. 이천 원대 후반에 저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한 진짜 여섯, 일곱 배 줘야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한국인 입맛에 무조건 잘 맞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와. 또 버스 타고 가는 중. 와. 태국의 버스는 그 여기 안에 영, 그 승무원이라고 하나? 그분이 계셔서 돈을 걷으세요. 한 번 타는데 팔 바트입니다. 팔 바트. 조금 이동을 해보려고 해요, 방콕에서. 그냥 택시 탈 바에는 그냥 버스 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훨씬 싸, 말도 안 되게 훨씬 싸고 팔 바트면은 에어컨 안 틀어져 있지만 저는 그래, 그래도 상관없기 때문에 버스 타고 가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훨씬, 훨씬. 태국은 약간 이게 빵빵 소리가 진짜 아예 안 들려요. 다들 양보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게 많아요. 그냥 되게 보행자가 어디 신호등 같은 데 지나가도 차가 그냥 좀 멈춰주고 이렇게 양보하는 그런 문화가 옛날부터 이렇게 정착해 있다고 했습니다. 오토바이들이 차 사이를 이렇게 지나다녀도 아무도 빵빵거리지 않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아이고야. 내렸다. 오늘 왕실 음식 먹을 그곳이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근처에서 내렸는데, 그러니까 저는 먹기 전에 그냥 마사지나 한번 받을까. 아, 확실히 비싸네. 어, 어, 오라고 하시네 그냥. 어, สวัสดีค่ะ. 어, 좀 비싸네. 기본 사백 몇십 바트부터인데? 아하, 몰라. 그냥 좀 싸 보이는 데서 받자. 그냥 마사지. 딱 봐도 다 대마인데, 대마? 이거 피면 저는 바로 그냥 경찰에 잡혀갑니다. 그냥 바로 얕대는 거예요, 여기서. 누가 저기 pharmacy래. 누가 대마 표시해놓고 저기 누가 pharmacy 해놓으래. Pharmacy는 약국 아닌가? 약국인데 진짜 약, 약만 하는 그런 약국인가 보네. Pharmacy 약국. 근데 대마 약국. 약 파는 곳. 그냥 약 빨았다. 어. 약 파는 곳이네. 팬더 이런 거 그려진 거 다 대마입니다. 다 대마. 약 파는 곳입니다. 약 파는 곳 그냥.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어, 오케이. 육십 분 마사지 받는다. Hello.
Hello. Hello. สวัสดีครับ. Yeah. Massage. 어, can I take a video? Video. Video for me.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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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비디오 찍으면 으뗀다네? 아, no video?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비디오 찍으면 안 된다네. 그러면 그냥 받고 올까? 아. <laughs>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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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laughs> 저는 마사지를 다 받고 호스텔에 가겠습니다. 좀만 쉬었다가 밥 먹으러 가야겠어요, 저녁에. 아니, 어디야? 지난데? 분명 예약을 했는데? 아, 여기구나. 여기 있네. สวัสดีค่ะ 승엽리. 네, 지금 여기는 방콕에 있어서 푸팟이라는 곳입니다. 푸팟퐁 커리 할 때 그 푸팟 맞고요. 그 제가 지금 이번에 갈 곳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왕족 음식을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 가격이 비싸요. 아까 점심에 먹었던 건 이천 원대 후반 주고 먹었는데 얘는 진짜 한 오만 원 깨질 것 같습니다. 차이가 엄청나죠? 기대가 됩니다. 어떤 맛일지. 네, 식당에 왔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 되게 엄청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왕실 음식답게 되게 고급져 보이네요.
You have booking?
아, no, no booking.
Only one?
Yeah, only one person. ขอบคุณค่ะ. 음. Do you have a mineral?
Yes, mineral.
Yeah, yeah, mineral. Yeah, one mineral.
Please welcome drink pomegranate.
네. ขอบคุณค่ะ. 맛있습니다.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잖아요. 약간 한국에서 전혀 맛볼 수 없는 맛이 나긴 합니다. 약간 열대과일과 향신료가 섞인 그런 맛? Can you recommend the menu? 왕이 된 기분을 한번 느껴볼까 한번? 나 혼자만 전세 냈는데 여기? 여자친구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기념일에? 이게 외롭네. Cheers. ขอบคุณค่ะ. 아, ขอบคุณค่ะ. 오. 오. <laughs> 오. <laughs> 맛있겠다. 오. 팬케이크라고 하셨는데 약간 바삭바삭 crispy하다. 이게 되게 생선 그런 팬케이크라고 하셨어요. 오, 궁금하다. 맛이 어떨지.
와, 태국에서 맛볼 수 있는 엄청난 고급진 맛이 아닐까. 근데 겉에는 완전 감자칩 같고 속 안에 있는 게 생선 다진 걸 넣은 그런 맛인데 어, 맛볼 수 없는 맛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완전 크리스피하고 바삭하고 부드러움의 그런 끝판왕을 보는 것 같아요 이거. 자기야, 아, 나도 아. 소스도 뿌려서 먹어보라고 하셨는데 음, 음, 소스 뿌려 먹는 게 훨씬 맛있다 진짜. 어. 와, super good. 와, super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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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와, 소스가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음, 제가 좀 더 쌈마이 음식 좋아한다 했잖아요. 취소하겠습니다. 뭐 미식의 나라라는 게 그 혀에서 느껴집니다. 혀에서. 또 뭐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ขอบคุณ ค่ะ.
Chicken steak.
아, 치, 치킨 스테이크?
Yes.
사테이? 아.
แม่
<laughs> 다른 거 또 나왔어. 맛있겠다. 와, 여기다가 완전 불맛도 장난 아니고 향신료, 향신료 카레 향도 나고 근데 소스가 여기도 엄청 맛있네. 태국 고급 닭은 무슨 삼백육십오 일 하루 종일 닭 마사지를 받았나봐요. 닭도 타이 마사지를 받아서 내가 볼 땐 살결이 너무 부드럽습니다. 진짜로. 길거리 음식이랑은 다른 결입니다. 너무 당연한 거지만. 음, 고기는 상추랑 진짜 저 혼자만 있으니까 되게 진짜 왕된 느낌인데? 왕따.
เอ supplement จี
오, 로띠. 아, 오, 엄청 묽어요. 커리가 완전. 로띠 이렇게 꽃잎이 있어. 꽃잎이. 와, 로띠 미쳤다. 우리나라 그 감자전 완전 잘하는 데 있잖아요. 그 가생이 부분만 이렇게 전체로 먹는 느낌이에요. 이 로띠가 미쳤습니다. 네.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 직업 만족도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서의 프라이드도 있을 것 같고, 일단은 밖이랑 완전 여기 딴 세상이에요. 온도도 너무 적당하고 그 습도는 그냥 말할 것도 없고 그 조, 조명까지. 예? 진짜 소리가 말도 안 됩니다. 여기, 여기가 인도도 아닌데 왜 인도식 먹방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왕족분들도 이렇게 핑거푸드로 먹지 않을까요? 우리도 집 안에서는 양념치킨 그냥 손가락 쪽쪽 빨면서 먹잖아요. 다 똑같을 것 같은데? 그냥 먹겠습니다.
아, 잘 먹었다. 계산해야 되는데 계산하기가 싫으네? 음, 외상 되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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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nice. 야. 오케이. 천사백 바트. Korean sign. ขอบคุณค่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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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a nice day. ขอบคุณค่ะ. 오호. 밤 되니까 되게 이쁘다. 밤 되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 여기 되게 고급지고 인테리어도 이쁜 것 같아. 진짜 왕, 왕, 왕족들이 사는 것처럼 이렇게 잘 꾸며놨네. 어우, 왕실 음식 진짜 맛있다. 태국에서 느낄 수 있는 엄청난 고급진 맛을 느꼈고, 여기 무단횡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어, shut the mouth 하고 바로 건널게요. 가 조심해야 돼. 여튼 이렇게 오늘 태국의 서민 음식하고 왕실 음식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먹어봤는데요. 제 입맛은 저는 그냥 둘 다 맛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약간 가끔 어 뭐 피자스쿨 그런 거, 떡볶이, 김밥 그런 거 먹을 때 라면 엄청 맛있잖아요. 그런 거 먹다가 어쩌다 가끔 막 코스 요리 먹으면 진짜 맛있듯이 그냥 딱 그런 느낌입니다. 그냥 진짜 태국에서 맛볼 수 있는 엄청나게 맛있는 서민 음식도 먹어봤고, 태국에서 맛볼 수 있는 엄청나게 fancy한 그런 고급 왕실 요리도 먹어봤고 엄청 맛있었어요. 되게 좋은 경험 한 것 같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아, 숙소 돌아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비가 이렇게 오네. 우산이 없는데? 비가 무슨 이십 분 넘게 오고 있는데 그칠 생각을 안 하네. 한 시간째 안 그치네. 그냥 비 맞지 뭐. 그냥 까짓 거 유격왕이었는데 그냥 비 맞겠습니다. 그냥 맞고 말지 뭐 그냥. 아, 시원하고 좋다. 남자는 뭐다? 비도 맞을 줄 알아야 한다. 그렇지 않습니까? 상남자의 상징. 툭툭이 같은 거 안 탄다. 비 올 때. 택시 안 탄다. 오토바이 안 탄다. 그냥 걸어간다. 일단 고프로 끄고 일단 빨리 가, 가도록. 다 씻고 자려고 누웠고, 아무튼 이제 오늘 일정을 다 마쳤고 내일은 이제 끄라비로 가야 하니까 끄라비로 가는 열다섯 시간의 버스를 탑니다. 슬리핑 버스. 내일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 이제 좀 잠을 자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승엽입니다. 갑자기 제가 나오니까 어이가 없죠? 어이가 없습니다. 저도. 어, 이제 원래는 다음날에 바로 그 태국 남부에 있는 끄라비라는 곳으로 열다섯 시간 버스를 타고 가는 걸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제가 태국 편을 여덟 편을 찍었어요, 총. 근데 그 중에 이 편까지밖에 안 살아있고 나머지 여섯 편이 싸그리 메모리 카드 분실로 인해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저도 진짜 제일 아쉬운 거는 뭐 당연히 저죠. 너무 아쉬운데 제가 여행 유튜브 처음 시작했으니까 이 초장의 실수를 차라리 액땜을 했다고 생각하고 다음번에 태국을 다시 한번 와서 정말 엄청난 것들을 많이 발견을 하고 경험을 했었는데 그걸 못 보여드려서 아쉽고, 그래서 다음에 꼭 끄라비로 다시 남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은 인도네시아가 될 텐데, 솔직히 말하면은 인도네시아가 더 태국보다 훨씬 재밌고 제가 또 적응도 했고 영상에 엄청난 것들을 정말 많이 담았으니까 정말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편부터 다음 시간에, 아 다음 시간이래. 저거 선생님도 아니고 다음 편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쉽지만 예, 태국 다음에 꼭 가서 제가 갔던 곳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인도네시아 영상에서 뵙시다. 안녕! 으아, 아쉬워요. Hi, welcome to Jakarta. Welcome to Jakarta. 신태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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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태용. 자카르타는 항상 복잡합니다. 미친 짓인가? 진짜 내가 하는 짓이 이게? 툭툭? 툭툭? 카오산 Road?
Okay.
카오산 Road.
Okay.
오케이, how much?
How much to pay?
어?
How much to pay?
어, 음, 어, how much?
Four hundred.
<laughs> How much? How much?
Three hundred, okay.
Three, three hundred baht? 아, too expensive. Two hundred baht. Two, two hundred baht.
Oh, you long far.
아, no.
Traffic jam.
Grab, 아, father, father. Grab, Grab is, Grab is two hundred baht. Two hundred baht. Father, 아, 에?
Ah, two fifty, okay? Two fifty.
아, two hundred baht.
Two fifty.
Fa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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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hundred. Thailand good, Thailand good.
You, you traffic jam.
Two hundred baht.
Okay.
아, 아, <laughs> two hundred baht.
Two fifty, okay?
아, two hundred baht.
You, you traffic jam, traffic jam.
I'm poor, poor, poor student, poor student. Two hundred baht.
Oh, two twenty, okay?
<laughs> two hundred baht, two hundred baht.
Two twenty. โอ้ย Traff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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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ffic jam.
아, father, two hundred baht. Coffee? 아, Grab is, Grab is, 어, one eight, one eight.
Okay.
아, two hundred baht.
Fifty, twenty, twenty, twenty.
아, two hundred, two hundred. 아, two hundred, two hundred, two hundred.
โอ ้ย ตัวหักก้อนเนี่ยทีละเนี่ย Two twenty โอเค Two twenty.
Poor, poor, poor. Two hundred, two hundred. 에? Two fifty?
อย่า
아, two hundred.
เอา go go.
Two hundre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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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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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